오늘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시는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 설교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한 통의 전화가 왔어요. 그분이 뭐라고 하냐면, 저도 교회 다니는 성도입니다. 그런데 목사님 한 5분만 상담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알겠습니다. 왜 그러시는데요? 그랬더니, 목사님, 교회 다니는 성도는 무속인을 찾아가거나 무속 신앙의 영상을 보면 안 되는 겁니까? 딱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시는데요? 자초지종이 좀 궁금하잖아요. 그 배경이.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니 내가 이렇게 보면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이 점쳐주거나 사주 보거나 예언을 하거나 하면 오히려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부부관계의 문제도 잘 해결이 되어지고 집안의 사업도 잘 되고 뭐 이러는 것 같아서 이렇게 교회를 다니지만 그래도 그 사람들 얘기를 들으면 잘 되는 것 같으니까 그 좋은 점만 따다가 우리가 교회를 안 다니는 게 아니라 좋은 점만 영향을 받아서 뭐 그렇게 보면 안 됩니까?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답변을 뭐 여러 차례 드렸어요. 그거 귀신이 하는 겁니다. 귀신도 하나님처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뭐 듣지를 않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분의 이제 요점은 이거였어요. 교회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 무속보다 더 기적과 이적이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교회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무속신앙을 가진 사람들보다 기적과 이적이 삶에서 나타나지 않는데, 그러면 목사님들이 잘못 가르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졸지에 저는 능력 없고 잘 못 가르치는 그런 목사로 이제 전락이 된 거예요. 근데 가만히 얘기를 해보니까, 아, 이분이 정말 신앙인이 맞나? 뭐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은 선을 넘으시고 무례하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대화가 끝났습니다. 근데 대화가 끝나고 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이분만의 문제일까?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한다면 나의 삶 가운데 기적도 일어나고 기도하면 응답이 바로바로 되고 병든 자도 다 낫고 예언하면 그 예언한 대로 다 문제가 풀리고 이런 것들이 나타나야 하는데 나타나지 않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개입하고 계시지 않는 건 아닐까? 이런 의심과 어떤 그런 것들이 흔들리는 신앙이 여러분에게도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를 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정말 개입하고 계시는가? 오늘 마태복음 1장은 1절에서부터 17절까지 예수님의 족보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제가 왜 그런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언약이 반드시 성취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1장 1절을 보면 어떻게 시작을 하냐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실 마태가 이 말씀을 기록을 해 살 때의 목적은 무엇이었냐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그 족보에 따라서 정말 예언된 대로 이 땅에 왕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을 하였는데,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뭐냐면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 다윗부터 바벨론까지 14대, 바벨론부터 예수 그리스도까지 14대, 총 42대의 족보가 흘러갔는데 왜 굳이 마태는 이 족보로 시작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이 오신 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성취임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이것을 기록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 2절에서 3절에 가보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이렇게 기록을 해놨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하신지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약속을 하실 때에 어떻게 약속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아브라함이 깊은 잠에 빠졌는데 하나님께서 짐승을 둘로 쪼갠 후에 양쪽에다 넣고 거기에다가 불을 넣고 그 불 가운데 우리 하나님 홀로 그 길을 걸어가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라고 그랬어요? 옛날에는 계약서 작성할 때에 양쪽에서 합의를 해서 계약을 하잖아요. 근데 둘 중 하나가 그 약속을 파기하고 지키지 않으면 이 짐승이 둘로 쪼개진 것처럼 내가 너를 둘로 쪼개서 죽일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을 통하여 계약을 하는 방법이 짐승을 둘로 쪼갰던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과 계약을 맺을 때에 하나님이 그 시대에 통용되었던 그 방법대로 계약을 그렇게 맺으신 거예요. 그런데 계약 맺으면 여러분 그 사이로 둘 다 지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홀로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거예요. 그건 무엇을 얘기합니까?
아브라함이 혹시 그 계약대로 자기가 약속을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과 상관없이 홀로 그 약속을 지켜나가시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아브라함에게 맺었던 이 약속을 어떻게 지켜졌는지가 마태복음에 그대로 나옵니다. 아브라함부터 예수님까지 42대 내가 너로 말미암아 하늘의 별과 바닷가의 모래알과 같이 무수한 자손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라고 했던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이 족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하 7장 12절에서 13절을 가보면 다윗과 맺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여러분, 족보 보면 다윗 때부터 여러분 바벨론 시대 그리고 예수님이 올 때까지 몇 대가 지나갔습니까? 28대가 지나갔어요. 이 마태는 이 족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을 이렇게 지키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또 다윗과 약속하셨던 것도 이렇게 지키셨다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나라가 분열됐었잖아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으로 나뉘어졌잖아요. 북이스라엘 왕국은요, 왕이 계속 바뀌었어요. 그런데 남유다 왕국은 다윗의 후손들만이 남유다 왕국의 왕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언약을 지켜나가는 주체는 누구다? 너희들이 아니다. 나 여호와 하나님이다. 때로는 너희들의 인생 가운데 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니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고 언약을 지키지도 않고 그렇게 살 수 있어. 실수할 수 있어. 그렇지만 나는 그거 바라보지 않아. 나는 너와 맺은 언약을 나 스스로가 신실하게 지켜 나갈 거니까 너는 나를 바라보고 나를 믿고 나를 따라왔으면 좋겠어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게 바로 하나님이 이 족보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여러분 완벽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부족한 사람이었어요. 다윗도 자신의 부하가 전쟁터에서 싸울 때 그 아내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를 삼았던 파렴치한이었어요. 모두가 다 부족한 사람이었고 신실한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고쳐서 쓰셨어요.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만 얼마나 하나님의 속을 썩입니까? 자녀를 키워보면 알잖아요. 야, 네가 내 새끼 아니었으면 내가 안 키웠다 할 정도로 여러분 속을 썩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자녀들을 왜 포기하지 않습니까? 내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우리 실수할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살 수 있어요. 하나님 외면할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그럴 때 어떤 마음으로 하냐면, 아, 내가 하나님을 실망시켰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지도 않으실 거야. 하나님 나 외면하실 거야. 나 싫어하실 거야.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가 나에게 실망을 안겨줘도 나도 포기할 수가 없어. 네가 네 멋대로 살아도 나는 혀를 차긴 해. 아휴, 저거 언제 정신 차려가지고, 아휴, 언제 철이 들까? 이렇게는 말씀을 하시지만 결코 우리를 붙잡은 손을 놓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품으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보여주는 대목이 뭐예요? 돌아온 탕자. 그 사건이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 살아계실 때에 유산 상속해달라고 하는 놈은 그 시대의 문화로 봤을 때 여러분, 내놓은 자식이에요. 불효자예요. 그래도 아버지는 순수히 그 유산을 갖다가 나누어서 둘째 아들에게 줍니다. 둘째 아들이 그 유산 가지고 나아가서 지가 살고 싶은 대로 호랑방탕하게 삽니다. 나중에 완전히 패가망신해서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들도 먹지 않는 딱딱한 그 열매를 먹으면서 끼니를 연명하다가 내가 이렇게 살 바에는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가야겠다라고 돌아오는 게 돌아온 탕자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둘째 아들이 돌아올 때까지는 아버지가 어떻게 하셨습니까? 매일 언덕에 올라가서 저 멀리서 둘째 아들이 오늘 돌아오지 않을까? 돌아오지 않으면 다음 날 또 해가 질 때쯤 그 언덕을 바라보면서 둘째 아들이 또 돌아오지 않을까? 그랬더니 첫째 아들이 화가 나가지고 아버지, 아버지, 집 나간 아들 걱정할 게 아니라 아버지 첫째 아들 좀 걱정 좀 하세요. 저희 위해서 뭐 해주신 거 있어요? 저는 아버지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아버지 섬기고 농사도 짓는데 아버지 저 위해서 해준 게 뭐예요? 그럴 때 아버지가 얘기하잖아요. 너는 나와 함께 하고 있지 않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너의 것이지 않니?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대목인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맺은 언약을 지켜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과 맺었듯이 다윗과 맺었듯이, 여러분 아브라함의 후손이잖아요. 신앙적으로 보면. 다윗의 후손이잖아요. 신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그들과 맺었던 언약이 여러분에게도 영원히 이루어 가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수천 년의 시간 동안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어서 여러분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나를 돌아볼 수 있는 여러 사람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누굽니까? 대표적인 사람이 야곱이죠. 잘 아시잖아요. 속이는 자였고 도망자였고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복을 쫓는 자였습니다. 그러다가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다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베델에서 하나님과 약속을 합니다. 주님, 제가 무사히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면 제가 10의 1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라고 하나님과 약속을 맺죠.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지켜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야곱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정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신앙에서 멀어지지 않는 삶이었나요? 아니에요. 야곱은요, 거룩과 순종과의 단어와는 먼 인생을 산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끝내 그를 붙잡으셔서 이스라엘의 축복의 12지파가 이루어지는 통로로 그를 사용하셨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은 것처럼 다윗은 어땠습니까? 자기의 욕정 때문에 부하의 아내와 간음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신하를 죽이기 위하여서 최전방 가장 치열한 전투의 장소에 우리아를 보내서 죽게 만듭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윗의 본 모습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붙잡으셔서 한 나라를 통치하는 축복의 통로로 그를 사용하십니다. 저는 왜 여기까지 이 말씀을 끌고 왔을까요? 하나님의 역사는 신비롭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보이지 않고 여러분이 느껴지지 않지만 여러분들은 다윗의 언약의 백성이고 아브라함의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개입하시어서 하나님의 언약을 충실하게 이루어가고 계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눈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하나님, 하나님, 왜 내 문제 해결해 주시지 않는 거예요? 왜 내 사업 잘 되지 않게 해주시는 거예요?
오히려 점집에 가고 무당 찾아가면 오히려 앞으로 액운이 이렇게 꼈으니까 이렇게 하면 사업도 잘 되고 건강해질 것이며 집안도 잘 된다고 그래서 그것대로 했더니 잘 되던데 하나님은 어디 계신 거예요? 우리 이런 얘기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가진 문제뿐만이 아니라 그거보다 더 크신 뜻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세워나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야곱 같은 사람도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면 나도 가능합니다. 내가 실수하고 부족하더라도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의 시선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 인생을 돌아봤더니 가진 것도 없고 이뤄놓은 것도 없고 앞날의 소망도 없습니다. 나는 실패한 인생 같습니다. 이런 눈으로 자기의 인생을 바라봐야 될까요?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 아닌 거예요. 얘야, 세상의 눈으로 너의 눈으로 너의 삶을 바라보며 너가 실패한 인생 같다고 느껴질지는 모르지만 나는 한 번도 네 곁을 떠난 적이 없고 너의 삶을 내가 포기한 적이 없단다. 그러므로 나는 네가 이제 시선이 바뀌었으면 좋겠어. 너의 눈으로, 세상의 눈으로 너의 삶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가 바라보는 눈으로 너를 바라봤으면 좋겠어. 너는 나에게 붙잡힌 존재야. 내가 너를 통하여서 반드시 내 뜻을 이루어 갈게. 이 시선으로 자기를 바라보고 말씀을 붙잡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또 개입하시는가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사탄의 방해는 무력화되기 때문에 우리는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15절을 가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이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이르되 헤롯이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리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2장에 보게 되어지면 헤롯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죠. 그런데 그 계획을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동방박사들에게 환상 가운데 나타나셔서 다른 길로 돌아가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요셉에게도 꿈 가운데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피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인해서 이 헤롯의 계획은 무산이 되었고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성경에서는 이 패턴이 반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14장에 가보면 여러분, 홍해 앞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왔을 때에 하나님은 홍해를 갈라서 백성을 살리셨습니다. 또 에스더서에 가보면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대인을 말살하려고 말살 정책을 추진하였을 때에 하나님이 개입하시어서 오히려 하만이 그 나무에 달리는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다니엘서 6장에 가보면 사자굴에 던졌지만 하나님이 사자의 입을 막으셔서 그들을 구원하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면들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있습니다. 그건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막으려고 했던 이 모든 시도들이 무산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죠. 때로는 길이 막힙니다. 때로는 내가 생각했던 타이밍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기회라고 생각했던 길이 닫힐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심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와닿습니까? 여러분들이 계획하고 여러분들이 무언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한 길을 걸어갈 때에 그 길이 닫히고 막히고 방해받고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그것이 무언가 하나님이 내 길을 막으셨고 나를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하는 사실, 그것이 여러분 마음에 와닿습니까? 아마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 그런데 에베소서 6장 12절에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읽어볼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탄의 역사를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늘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의 길을 걸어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날 수 있는 길들을 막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원했던 길도 막으시고 우리가 기도했던 것도 응답되지 않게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 왜 내 인생이 이러다지도 꼬이는 겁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항의할 정도로 힘들고 어려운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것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고 있지만 영적 전쟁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의 일상의 삶뿐만이 아니라 직장에서 일하는, 그리고 가정의 문제 등에서도 이렇게 영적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냥 일이 잘 안 풀리는 줄 알았는데 사실은 내 믿음을 흔들기 위한 시험이었구나. 이게 단순한 갈등인 줄 알았는데 그 안에서 분열하게 하려는 어둠의 세력이 있었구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내가 계획했던 것들이 무산되어지는 거, 내가 돈을 벌려고 했던 그런 것들이 다 막혀서 어쩔 수 없게 되었다는 거, 이런 것들이 단순히 뭔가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영적 전쟁이 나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사탄의 계책이 그 안에 숨겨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을 바라봐야 되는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당신이 모르고 지나쳤던 그 사고 직전의 상황이나 왠지 모르지만 바로 이루어지기 직전에 취소되었던 만남이나 이상하게 열리지 않았던 기회들 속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전신갑주는 기도인 것입니다. 시험을 당할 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단순히 위로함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영적 싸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위한 영적 싸움이자 하나님이 여시는 길을 보기 위한 영적 싸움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개입하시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기도를 하지 않잖아요. 기도를 포기하고 어떻게 하면 내 힘으로 인간관계를 잘할까? 직장에서 잘 살아남을까? 내 길을 열어서 남들에게 부러움 당할 만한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계획하고 그것을 실행하고 준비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보다 먼저 앞서야 되는 게 뭡니까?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이 보호하셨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지금 길을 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붙이시려고 하는구나. 기도할 때에 영안이 떠지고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의 눈 가운데 보여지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면 우리는 이런 처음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것처럼 왜 교회 안에는 점집이나 무당집처럼 기적과 이사가 왜 먼저 일어나지를 않는지요? 오히려 하나님은 능력이 없는 거 아닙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우리는 답을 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세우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의 오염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창세기에 보면 우리를 무엇 때문에 창조하셨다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의 뜻을 분별할 때인 줄 믿습니다. 그런 모든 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